금칙어를 말하는 순간 죽는 murder에서 대결할 겁니다. 오늘은 murder나 보안관 같은 특수 직업이 걸려도 심지어 이기기 일보 직전이나 게임 시작한 지 일 초만이라도 금칙어를 말하는 순간 즉시 죽게 되는데요. 문제는 이 금칙어가 뭔지도 모를 뿐더러 시간이 지날수록 금칙어의 수가 점점 늘어나서 뒤로 갈수록 죽을 확률이 높아진다는 겁니다. 이런 극한의 상황 속에서 모든 금칙어를 알아내고 게임에서 승리할 사람은 누구일까요? 유이 유이야, 여기가 어딘지 아니?
안 알려줬잖아.
안 알려줬나 내가? 바로 일 대일 들어가자. 오늘 무슨 컨텐츠인지 내가 설명 안 해줬지?
안녕하세요.
이건 내가 봤을 때 유이가 보안관이야.
아닌데?
아니야? 아니야? 확실해? 확실해? 아니야?
일단 나 좀 튀고 생각해볼게. 잠시만.
<laughs> 어, murder 누굴까? 나 모르겠네. 우리 둘밖에 없는데 한 명이 보안관이고.
내가 아니면 뭐도 아니야? 일로 와봐.
기다려 기다려 stop stop stop. 어, 기다려 스탑 스탑.
어, 말해, 말해, 말해.
야, 오늘 오늘 나 컨텐츠 뭔지 알아? 알아 몰라?
모르지?
오케이, 걸렸어. 걸려들었어.
어? 이게 뭔데?
나이스, 이겼다. <laughs> 오늘 컨텐츠 금칙어 murder입니다.
이게 뭐야? 아, 이런 게임이다.
지금 아마 금칙어가 두 개가 설정이 돼 있을 건데 앞으로 금칙어가 더 많아질 거거든?
응응.
마주와 유이의 금칙어는 각각 다르며 현재는 두 개씩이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늘어나 최종적으로는 열 개의 금칙어가 생겨날 거예요. 그만큼 죽을 확률도 점점 늘어나겠죠? 내가 금칙어 말하는 거랑 유이 너가 금칙어 말하는 게 소리가 다를 거야.
아,
내가 금칙어 말했을 때 나오는 소리 한번 들려주세요.
음.
어, 마주가 금칙어를 말하면 이런 소리가 나고 유이가 금칙어를 말하면은 네, 이런 소리가 납니다.
왜 이렇게 띵하냐? 어.
이거 효과음으로 나중에 입힌 게 아니라 지금 실시간으로 나고 있는 소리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발 제발.
제발.
어!
제, 어, 어허!
아, 너무 무고한데? 너 뭐야?
나 완벽한 innocent.
시민 맞아? 일단 우리 좀 떨어질까?
아니, 왜? 일로 와, 일로 와.
아, 우리 좀 떨어지자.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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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문제야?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아, murder, murder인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아니야, 나 진짜 무고한 innocent야. 아, 진짜, 나, 나 진짜 한 번만 믿어봐.
아, 유, 유이야 오지 말아봐봐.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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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는,
어?
어? <laughs>
안 되겠다, 같이 죽자. 어, 뭐야? 잠깐, 진짜 murder였어. <laughs> 야!
아니, 이게 뭐야, 진짜! 와, 자기 금식에 걸렸다고 날 쏴버린 거야? 와.
이게 보안관이 무고한 시민 쏘면 죽거든?
어어.
그래가지고 금치가 걸렸으니까 시민 쏴가지고 죽어야겠다 했는데 그게 murder였어. <laughs> 아니, 이게 이런 레전드가.
아니. <laughs> 아, 나를 죽이려고 했던 게 아니라 그런 거지?
금칙어에 걸리거나 다른 사람에게 죽으면 죽은 횟수 카운트가 늘어나며 마지막까지 갔을 때 죽은 횟수가 더 많은 사람이 패배하게 됩니다. 금칙어에 걸리지 않게 끝까지 긴장해야겠죠. 아니 레전드. 나 죽으려고 총 쏜 건데 그게 하필이면은 murder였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 너 뭔가 역할이 있구나, 유이야.
무슨 소리야. 나 그냥 innocent야.
오케이 하는 거 보니까 수상한데 설마 또 murder?
아니지. 내가 시민이 돼서 너무 좋은 마음에 innocent라고 이제 환영을 한 거지.
어...
어, 아니야?
아, 오지 마세요. 어, 유이 금치고 말했다.
어, 잠깐만. 아, 안 돼. 잠시만요.
뭐야, 죽어라 유이.
아, 안 돼.
우리 금칙어 뭔지를 모르고 지금 계속 말하고 있는 것 같은데? 금칙어가 걸렸는데도 모르면 계속 걸릴 수밖에 없는데 다행히도 여기에서 첫 금칙어를 찾게 됩니다.
설마, 어?
어, 어, 맞아? 어?
어다.
유이 금칙어 어, 맞아?
맞대, 맞대. 아니, 이거 내 말버릇인데. 어떡해.
나는 근데 이게 문제야. 이게 둘 중에 하나도 몰라.
마주형은 아무것도 모르잖아.
그니까
내가 조금 더 유리하다, 이 말이지.
그 선물 상자 안에 어 뭐야 저거 어 어 어 어 어 내가 이거는 안 쓰려고 그랬는데 지금 murder가 너무 잘해가지고 아 이거 내가 안 쓰려고 그랬는데 murder가 너무 잘해서 어쩔 수 없다.
어. 지금 이게 뭐죠? 뭐 하는 짓이죠?
<laughs> 가자!
아니, 이건 아니지.
스킨 바꿔왔다.
오케이. 저는 innocent입니다.
유이야, 이거 내가 스킨 보여줄게. 구경 구경.
어딨어?
메인 로비 내려와봐.
로비? 오케이.
짜잔. <laughs>
진짜, 진짜, 와, 이건 아니지.
이거 가끔 가다가 murder가 칼 휘둘러도 가끔 안 맞는다?
어.
너무 키가 낮아가지고.
아, 저기요. 이거는 아니죠.
<laughs>
이거는 살짝?
너 murder야 보안관이야?
나? 나 innocent인데?
어허.
진짜임. 일로 와봐. 나랑 같이 다니자.
아 진짜?
어, 진짜, 진짜. 나 한 번만 믿어봐.
잠깐 일로 와봐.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게. 빨간 피크민, 빨간 피크민 봐봐봐.
어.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어, 어. 아, 작아가지고 안 보여.
빨간 피크민이 빨간 피크민이 있었는데
응. 어.
짜잔, 없어졌습니다. <laughs> 짜잔, 있었는데 없어졌습니다.
아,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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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안 돼.
넌 또 뭐야 이 자식아.
안 된다고.
짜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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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진짜 인성질.
짜잔, 있었는데 있었는데 없어졌습니다.
도망가, 도망가. 결국 마주 형이 murder였다고? 안 돼.
아하하하.
<laughs>
금칙어만 말하지 않는다면 난 이 게임에서 무적이야. 총도 잘 맞지 않는다고.
와, 나 진짜 무조건 도망가. 어, 잠시만. 잠시만.
잡아. 잠시만. 오오오오 무빙? 어 무빙 안 맞죠 안 맞죠 안 맞죠?
일로 와.
때려보시지 때려보시지.
딱대. 일로 오라고.
벽 하나 끼고 바로 무빙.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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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빙글빙글 돌아가며 오 moving
아니, 진짜 이거 작은 게 너무 킹받아. 아니, 저기요. 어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moving moving
어, 일로 와. 오라고.
moving moving.
아니, 씨, 나랑 일 대일로 정정당당하게 떠. 어딨어?
정정당당하게 떠. 너 그럴 자신 있어?
아, 미안해. 아닌 것 같아. 아, 라이벌에서 개발린 사람으로서 그럴 수 없습니다.
라이벌이랑 murder는 다르지. 유이가 또 murder를 잘할 수도 있지.
근데 사실 에임이 좀 딸려.
이 층은 이 층 올라와봐. 이 층. 너밖에 없는 것 같은데?
이 층? 아니, 아래 한 명 더 있는데? 어딨어? 어, 작아가지고 안 보이긴. 아!
<laughs> <laughs> 아이고, 이걸 못 보면 어떡하니.
아니 저기요. 이거는 스킨이 사기실게요.
이건 마주 본인이 봐도 양심이 없는 것 같아서 스킨은 원래대로 돌렸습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에요. 영상 후반엔 버그로 스피드급 속도를 내는 특수한 스킨도 꺼낼 거거든요. 이번 라운드부터는 금칙어 세 개씩 늘릴게. 각각 세 개씩.
세 개씩? 오케이.
이전 금칙어는 그대로 유지가 되는데 하나가 추가된 거야.
오케이. 그러면 아까 발견한 금칙어도 추가 상태로 있는 거지?
그치. 너 발견한 금칙어 뭐였는지 기억하니?
기억은 하는데 말할 수 없어?
어... 말을 한번 해봐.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잖아.
어, 잠깐만. 나 지금 오디오가 끊겨가지고 뭐라고 했어? 나 안 들려.
어, 얘 방금 어라 그랬어요. 어, 어라 그랬어요.
아니 이게 뭐야. 이게 무슨 아, 잠깐만 죽을게.
어, 잠깐만이라 그랬어요. 어, 잠깐만이라고. <laughs> 바보다 바보.
어. 이런 식으로 한다고? 알았어?
근데 나는 진짜 금칙어가 흔하지 않은 건가 봐. 안 걸리고 있어.
그니까 이거 좀 불리해.
이렇게 박스 안에 숨어있으면 모르거든?
어.
모르지? 모르지? 절대 모르지? 어, 옆에서 옆에서 어 옆에서 사람 어 옆에서 사람.
<laughs> 다음 차례는 마주형이야.
하지만 난 절대 안 걸려버려. 잠깐만, 총, 총 여기 어디 있었는데? 발견?
어, 뭐야, 먹었네. 까비?
야, 점프로 피했어.
마주형과 컨트롤러 대적할 자가 등장한 건가?
이 친구 무빙이 심상치가 않아. 잠깐만, 나 에임 왜 이래?
<laughs>
여기에서? 와, 총알 빼고 오는 거 봐.
못 맞췄지롱.
말도 안 되는 고수인데? 돌아, 돌아가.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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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아니. 우리 그런 거 원래 잘 처리했잖아.
나이스 컷!
오!
칼은 총한테 안 된다. 근데 이래도 금칙어를 말을 안 한다고?
<laughs>
나 금칙어 대체 뭐지? 그냥 심심한데 이거 금칙어 네 개까지 늘려.
어?
각각 네 개씩. 그러면 유이는 아까 하나 빼니까는 세 개, 나는 네 개.
어, 좋은데? 난 너무 좋은데?
유이유이야, 오늘 머더한테 죽는 거 포함 금칙어에서 죽던 머더한테 죽던 더 오래 산 사람, 더 많이 안 죽은 사람이 이기는 걸로 오늘.
어? 아, 이건 내가 무조건 이길 수 있겠다. 오케이. 말 안 하면 안 돼?
아, 그치. 당연히.
어딨어, 마주형? 나랑 같이 있어. 어딨어?
피크민이랑 피크민이랑 건어 맞다이 뜨고 있어.
맞다이 든다고? 어딘데? 어딘데?
중앙 로비. 아, 얘는 혼자 어디 가 있는 거야? <laughs>
나,
어?
어?
나 걸렸다고?
잘 가세요. 잘 가세요.
뭐지? 얘인가? 얘 잠깐. 내가 마지막에 했던 문장 뭐야? 얘는 혼자 어디 가 있는 건데. 혹시 금칙어가 얘인가요? 얘?
설마.
아니야. 아니라고?
어?
감이 안 잡히네.
혼자 해봐, 혼자.
혼자인가 혼자? 혼자 맞아? 와, 혼자네.
맞네. 와, 근데 진짜 걸리기 쉬운 거였다.
금칙어가 생각보다 빡세. 그러면은 나도 세 개 남았네.
우리 둘 다 세 개 남은 거지?
어, 세 개 세 개씩 남았습니다 지금 금칙어.
확인했습니다. 아, 진짜 빡세다, 이거.
피크민이 보안관이야. 피크민한테 가야 돼.
피크민.
어?
설마, 보안관?
설마 보안관도 금칙어니?
<laughs> 피크민, 피크민, 피크민.
<laughs> 아니 바보야, 피크민 칼 들고 있었던 거 안 봤어?
저기요. 저 죽었는데요? 아니 나는 마주형이 피크민이
어?
아니.
와, 금칙어 두 개 발견했어.
나이스!
아, 그럼 나는 뭐야?
하하 하하.
내 금칙어는 뭐야?
설마 아직도 발견 못 하셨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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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킹받네? 아, 킹받네.
<laughs>
지금 금칙어를 알아내지 못하면 나중에 또 걸리게 되는데 도저히 감도 안 잡혀서 큰일입니다. 만약 여기에서 murder 걸렸는데 뭐, 아, 그럴 리가 없죠?
어?
어, 어 했어. 너 방금 리액션 했어.
어! Innocent.
아, 구라치지 마. 진짜.
진짠데?
구라, 구라치지 마셈. 누가 봐도 innocent 아닌 그거였어.
Innocent 말고 다른 역할이 있었나요? 전 잘 모르겠는데.
어, 너 봐, 봤어. 어, 방금 봤어, 나. 나 방금 봤어. 칼 들었어.
<laughs>
칼 들었어 하고.
마주형, 마주형, 일로 와. 나랑 같이 놀자. 어딨어?
따라오지 마, 이 살인마야. 어, 나이스!
어?
<laughs> 일로와, 일로와.
아니!
murder인데 금칙어 말해가지고 금칙어 걸렸대요.
아, 이게 뭐야.
murder인데 금칙어 걸렸대요.
아하, 이게 뭐야.
카. 아니 진짜 몇 판 만에 murder 드디어 걸린 건데 바로 금칙어.
잠시만. 나 금칙어 알았어.
뭔데?
어딨어? 나이스!
아, 나는 형이 금칙어인 줄 알았는데 어딨어 금칙어였어? 금칙어 안 것까지 좋은데 왜 하필이면은 murder 걸리자마자.
아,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자, 억까에 억까다.
나? 나 레전드 운 없는 캐릭터에다가 억까까지 많이 당해.
어이가 없네. 안되겠다. 내가 비장의 무기 꺼낸다. 내가 murder에서 이것까진 안 꺼내려고 그랬는데
아, 또, 또 이상한 거 꺼내겠지.
이상한 거 아니야. 정상적인 스킨이야. 매우 매우 정상적이지?
이게 뭐죠?
아, 그냥 일반 일반 스킨이잖아. 일반 스킨에다가 몸만 바꾼 거야.
아니, 몸을 왜 바꾸셔.
네, 그거는 곧 있으면 알게 될 겁니다.
지금 저 몸통에 있는 저 옷이 심상치가 않아.
<laughs> 나도 막 일 단 이런 거 되게 많이 하긴 해. 어?
어?
일, 일 단이라고? 일 단 맞습니까? 맞다. 아, 잠깐만.
와, 이걸 이렇게 찾네?
이거 이렇게 찾네. <laughs> 나는 이십구 퍼센트. 어?
아, 제발, 제발, 제발. 보안관은 걸릴 수 있지 않을까?
아니야. 반응이 큰 시민이었어.
에이, 구라.
진짜.
에이, 진짜? 다 걸고?
다 걸진 못하겠고.
나 죽었어.
나 방금 뭐 지나가, 뭐 지나갔지? 오호, 오호호호호, 오호, 오호, 나 봐봐, 나 봐봐. 야, 유이 나 봐봐.
나 죽었어.
아니, 관전으로 봐. 어, 잠깐. 안 돼, 금칙어라니.
과연, 과연, 과연. 어?
안돼, 난 완전 무고한이야.
와, 나는 계속 innocent네. 어떡하냐. 살인자 걸렸을 때 잘했어야 됐는데.
자, 여기에서 이제 내가 점프를 하면은 뛰어!
응.
<laughs> 슬라이딩! 어, 야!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칠면조 먹어, 칠면조 먹어.
<laughs>
어, 안 돼.
어! 잘 가?
<laughs> 그래, 유이한테 죽느니 차라리 금칙어를 써가지고.
<laughs> 이게 무슨 어.
근데 갔어, 얘도. <laughs>
어, 컨트롤 이슈.
금칙어 잠깐이지, 잠깐.
오.
아, 또 찾았다. 오호, 슬라이딩.
마주 어린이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되실게요. 공공장소실게요.
싫어요. 슬라이딩 할 거란 말이에요.
아, 진짜 이 금쪽아!
누가 누구한테 금쪽이라는 거지.
나 단기 기억 상실증 있어가지고 내가 유리한 것만 기억해. 과연 무엇일까? 아, 노잼.
아이, 삼십사 퍼센트인데 무슨 무고하냐. 오, 슬라이딩. 우와, 야, 완전 빨라 이거. <laughs>
아, 나 진짜.
어.
잘 가. 즐거웠어.
아이, 나 게임 좀 하자. 아, 진짜. 몇 번째 기다리고 한 판 하는데 설마 금칙어 완전인가요?
<laughs> 아닌 것 같은데.
아이, 금칙어 대체 정체가 뭐야. 아이, 진짜.
이거 보세요. 좋습니다. <laughs>
이거 보세요. 금칙어가 뭔지 모르겠잖아요.
나는 이 금칙어 게임을 해봤어요.
난 모르겠어요. 계속 금칙어가 뭔지도 모르고 죽기만 하는데 곧 있으면 금칙어의 정체를 알게 됩니다. 이쯤에서 마주보다 먼저 눈치챈 똑똑한 분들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가자 가자.
뭘까요? 노잼.
완전 노잼이야. 맞다, 야, 이 맵 그거 있거든?
어? 어. 잘 가. <laughs> 잘 가.
나는 왜 게임을 할 수가 없는가? 설마 야가 금칙어야? 설마 야가 금칙어야? 아, 야가 금칙어야.
아, 너무 웃겨.
나는 왜 게임을 할 수가 없는가? 그냥 아무나 잡아, 이야.
<laughs>
아이, murder 걸렸는데 진짜.
뭐였어?
됐다. 보안관 나왔으니까 마지막으로 유이 쏘고 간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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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딨을까? 어딨을까 이 녀석.
저염? 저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숨어 있어야겠다. 어, 무서워.
아, 심지어 금칙어로 죽기 전에 <laughs> murder한테 먼저 썰렸어.
<laughs>
아, 진짜 나 오늘 되는 게 없냐.
<laughs> 아, 개웃기네.
가자. 이제 야 금칙어도 없어졌으니까 충분히 할만하다.
어.
나는 슬라이딩 메타로 간다.
마주형 뭐야?
나, 나 시민, 시민.
Innocent 진짜로? 진짜?
진짜로. murder 아니지? murder 아니지?
나 murder 아니야. 나 murder 걸린 지 얼마 안 됐잖아.
걸린 지 좀 된 거 같은데? 이상하다.
아니야, 나 진짜 몇 번 안 됐어.
근데 왜 자꾸 날 따라와? 불안하게.
아니, 마, 원래 따라, 따라다녔잖아. 왜 갑자기 이질감을 느끼시죠? 혹시 murder세요? 지금 뭐 하는 건데?
어야, 진짜. 어, 나이스! 보안관!
아, 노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내 눈을 똑바로 바라봐. 저기요.
어딨어, 어딨어? 안 보이는데?
저기, 저기요, 저기요.
네네네.
murder 아니시라면서요.
아 제가 언제 그런 말을 했죠?
와, 이거 녹화 자료가 다 남아있는데 이거. 그러면은 괘씸죄로 오늘의 패배는 유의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슨 소리야. 아니지, 아니지. 이거 지금 누가 봐도 마주 형이 백 배 천 배 더 많이 죽었는데.
아이, 누가 더 많이 죽었는지 댓글 투표 받자고.
그래? 아니 이거 근데 이게 실력으로 따지면 내가 더 많이 죽었을 텐데 금칙어가 마주 형이 백 배 천 배 많이 걸렸어.